네. 아, 이제 거의 다 와 갑니다. 속초 해맞이 공원을 일 킬로미터 전방에 두고 있어요. 멀리 낙산사, 아, 아름답게 보입니다. 에, 영상에는 아주 흐리게 보이겠죠. 아, 그 해상, 아, 의상, 의상대, 뭐 의상대는 저 밑에 작은 데가 있습니다만은 보통 의상대라고 그러죠. 의상대 관음보살, 관음보살, 저 보살님 그 상이 딱 눈에 들어옵니다. 오디니까는 햇빛, 햇볕은 좀, 좀 세게 내려쪼이면서 바람도 일고 그러네요. 자, 에, 영상 우선 제일 가까운 게 해변 뒤에 에, 바다만 매일 찍는다 그러니까는, 자, 속초 해변 뒷배경도 한번 찍겠습니다. 자, 에, 전망 얼마 안 남았죠? 저 앞에가 그 노란 건물 있는데 보이실 거예요. 조금 치우겠습니다. 예, 노란 건물, 건물 하나 있죠? 그 앞에 어디가 뭐 이 해맞이 공원일 겁니다. 대포항 들어가는데, 예. 여기 데크길에 지금 이것도 지난 힌남노 태풍 때문에 누가 잘못됐는지 이렇게 막아놨네요. 에, 우회하라고 그러는데 어떤 사람 다니는 사람도 있고, 어, 그 옆에 뭐 깔러 놨는데 그리 다녀야지, 다니지 말라면. 네, 해변 보세요. 이제 에, 구차 종주의 마지막 해변 영상입니다. 그 전 세계인이 가장 좋아하는 속초 해변. <laughs> 대한민국의 에, 보물 속초. 예. 아주 여기 전망대를 이렇게 아주 잘 해놨어요. 아주 분홍 색깔하고 파란 색깔하고 사람들이 가장 좋아하는 색깔로 싹 골라서 선택을 하니까는 아주 선명하고 잘 보이네요.